자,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꺾이지않는폴더 채널입니다. 해가 넘어가면서 승무패 일 회차가 열렸고 첫 승무패인 만큼 좀 힘을 줘보겠지만 챔피언십이 좀 섞여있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요즘 이피엘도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뭔가 좀 안정적인 승무패가 구성이 되기 전까지는 소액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경기가 굉장히 좋지 않고 이런저런 안 좋은 소식들만 들려서 새해에 좀 희망적인 느낌이 들지 않는 우울한 이천이십오 년의 시작인데 우리 회원 형님들과 구독자 형님들 모두 힘내시고 항상 좋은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승무패 일 회차 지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경기 블랙번 대 번리. 블랙번은 직전 경기에서 리즈와 일 대 일로 비기면서 직전 네 경기에서 승리가 없습니다. 물론 홈 이점을 가져가는 경기이고 직전 경기에서 리그 일 위인 리즈와 비기면서 이번 경기 승리를 예측해볼 수 있겠지만 번리가 직전 경기에서 스토크시티와 비기면서 직전 열두 경기에서 패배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분위기가 더 좋아 보이는 건 번리 같습니다. 또 전력에서 우위를 점하는 번리고 최근 원정 직전 여섯 경기에서도 패배를 기록하지 않으면서 딱히 원정 경기 기복도 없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번리의 승리를 가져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다만 블랙번이 직전 리즈와의 경기에서 보여줬던 경기력을 전혀 무시하고 갈 순 없고 번리가 최근에 실점률이 굉장히 적고 패배가 없긴 해도 직전 두 경기에서 득점을 기록하지 못하면서 최근에 빈공에 시달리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번 경기에서도 무득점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 브라운힐 선수가 팀 내 최다골인 아홉 골 기록하면서 전방에서의 확실한 골잡이로 자리를 잡았지만 직전 두 경기에서 골을 넣지 못하면서 무득점 경기를 치른 만큼 브라운힐 선수에게 의존도가 높은 번리를 확실하게 좀 막아낼 방법은 충분히 있다고 예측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번 경기 번리의 무득점 경기도 예상을 해보면서 홈팀의 무와 패 두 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 스토크시티 대 플리머스. 스토크시티는 직전 경기에서 번리와 영 대 영으로 비기면서 직전 두 경기에서 패배가 없습니다. 또 두 경기에서 실점하지 않으면서 강팀들과도 대등한 경기를 치르면서 경기력이 올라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플리머스는 웨인 루니 감독을 경질하고 그 바로 직전 경기에서 브리스톨 시티와 이 대 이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확실히 웨인 루니 감독의 전술에서의 문제였는지 아니면 선수단이나 아니면 다른 문제가 좀 더 있었는지 조금 더 두고 봐야 알겠지만 확실한 건 패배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 감독 교체 버프를 좀 받을 수 있을지 고려해봐야 하는 경기인데 어, 결과적으로 원정에서 열네 경기째 승리를 기록하지 못하면서 확실한 원정 경기 기복을 보였기 때문에 홈 이점을 가져가는 스토크시티의 승리 쪽으로 일단 픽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보입니다.
어, 다만 스토크시티가 직전 경기들에서 패배가 없긴 해도 좀 홈에서 오락가락하는 경기 기복을 보이고 있고 위에 말씀드린 대로 플리머스의 다음 경기에서의 경기력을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만큼 이번 경기에서 안전하게 승무패 쓰리픽을 노려보시거나 아니시면 스토크의 승리를 가져가시되 무승부 이변까지는 받쳐서 가시는 걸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경기 스완지 대 웨스트브롬. 스완지는 홈에서 두 경기 연승을 기록하고 있었지만 직전 원정 경기에서 포츠머스에게 사 대 영으로 대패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경기들에서 홈과 원정에서의 경기력 차이가 굉장히 커지고 있기도 한데 이상하게 좀 홈과 원정에서 실점률은 동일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웨스트브롬은 직전 경기에서 프레스턴을 삼 대 일로 잡아내면서 직전 두 경기에서 패배가 없고 여덟 경기 연속골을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완지시티가 직전 경기에서 대패하긴 했지만 위에 말씀드린 대로 홈에서는 연승을 기록하면서 홈 이점을 제대로 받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스완지시티의 승리를 예측해 볼 수도 있겠지만 단순하게 최근 경기력만 보면 웨스트브롬이 더 좋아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또 웨스트브롬이 직전 원정 열 경기에서 단 일 승밖에 기록하지 못하면서 원정에서 성적이 좋지는 못하지만 그 열 경기 중에 여섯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했고 썬더랜드와 셰필드 유나이티드 같은 강팀들과도 대등한 경기를 치른 만큼 이번 경기도 그 경기력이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예상을 해보면서 저는 두 팀 단통 무승부로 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경기 토트넘 대 뉴캐슬. 토트넘은 직전 경기에서 울버햄튼과 이 대 이로 비기면서 직전 세 경기에서 이 무 일 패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수비 쪽에서의 전력 누수가 심각한 상황에서 실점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 홈과 원정 할 것 없이 부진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그 경기력이 크게 다르지 않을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또 뉴캐슬이 다섯 경기 연승을 기록하면서 경기력이 절정으로 올라와 있고 그 연승 중인 경기에서 단 한 골밖에 실점하지 않으면서 득점력도 득점력이지만 엄청난 수비 집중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때문에 토트넘이 과연 뉴캐슬의 수비를 뚫어낼 수 있을지가 의문인 경기고 이삭, 머피, 고든 선수를 필두로 하는 공격 전개와 토날리 선수를 주축으로 하는 이선에서의 무게감은 확실하게 토트넘을 압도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번 경기 뉴캐슬의 승리 쪽으로 인정하고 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만 토트넘이 최근 성적이 좋지 못하다곤 하나 홈에서 다섯 경기 연속으로 전반 득점에 성공하면서 초반부터 높은 홈 공격 집중력을 보이고 있고 홈에서 열세 경기 연속으로 득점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점도 고려해서 좀 안전하게 픽하실 분들은 무승부까지 받쳐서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지만, 어, 저는 이번 경기에서는 뉴캐슬 승리만 인정을 하고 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경기 브리스톨 대 더비카운티. 브리스톨은 직전 경기에서 플리머스와 이 대 이로 비기면서 직전 세 경기에서 이 승 일 무의 성적을 거두면서 최근에 경기력이 좋습니다. 또 홈에서는 네 경기째 패배를 기록하지 않으면서 홈 이점을 제대로 받고 있고 득점력도 홈에서는 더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더비카운티는 직전 경기에서 셰필드 웬즈데이에게 사 대 이로 패배하면서 두 경기 연패 기록하고 있고 홈과 원정에서 경기력의 차이가 굉장히 큰 팀입니다. 홈에서 웨스트브롬과 포츠머스를 잡아내고 리즈와도 대등한 경기를 펼치는 좋은 경기력을 보인 반면에 원정 직전 열여덟 경기에서 단 일 승밖에 기록하지 못하면서 압도적으로 원정 경기력이 좋지 못합니다. 뭔가 좀 악착 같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긴 한 것 같은데 확실한 골잡이의 부재로 득점력에서의 어려움을 겪고 있고 경기 기복도 상당히 큽니다. 때문에 이번 경기 크게 고민 없이 최근 경기력이 좋고 홈 이점을 가져가는 브리스톨의 승리를 가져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육 번 경기 노리치 대 코번트리. 노리치는 직전 경기에서 루턴타운을 영 대 일로 제압하면서 직전 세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기록하고 있습니다. 뭔가 승리하기 굉장히 어려운 경기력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아슬아슬하게 승리를 기록하는 듯 보여지고 거의 매경기 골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홈 이점을 가져가는 노리치의 승리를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또 단순 이름값과 전력에서도 노리치가 우위를 점하기 때문에 육십 퍼센트 가까이 노리치로 몰리고 있는 듯 보여지는데 어, 제가 그냥 단순히 봤을 때 코번트리도 절대로 쉬운 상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카디프와 일 대 일로 비기면서 직전 다섯 경기에서 단 일 패밖에 기록하지 않고 있고 전력에서도 크게 밀리지 않습니다. 물론 홈과 원정에서의 경기력 차이가 크고 최근 원정에서 실점률이 굉장히 높지만 상대적 강팀들을 상대한 경기였기 때문에 크게 고려하진 않아도 될 경기들로 보이고 노리치가 홈에서 강하다곤 하지만 일곱 경기 연속 홈에서 실점을 기록하면서 최근에 아슬아슬한 줄타기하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한번 꺾일 만도 하다 이렇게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번 경기에서 좀 이변을 보면서 노리치 시티의 승리를 가져가면서 코번트리의 승리까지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경기 프레스턴 대 옥스포드. 프레스턴은 직전 경기에서 웨스트브롬에게 삼 대 일로 패배를 기록하면서 두 경기 연승 행진을 마감을 했습니다. 역시 홈과 원정에서의 경기력 차이가 큰 팀이기 때문에 어쩌면 당연한 결과라고도 볼 수 있겠고, 어, 이번 경기는 홈 경기이기 때문에 프레스턴의 승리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옥스포드가 최근 세 경기 연승을 기록하면서 홈과 원정 할 것 없이 좋은 경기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쉬운 경기는 아닐 것으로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옥스포드가 직전 두 경기에서 실점을 하지 않았고 다섯 경기 만에 원정에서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그 기세가 상당히 올라왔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어, 때문에 이번 경기 간단하게 프레스턴의 승리를 가져가겠지만 최근 옥스포드가 경기력이 굉장히 올라와 있고 이 부 리그 특성상 좀 연속된 승리나 좋은 분위기에서는 그 기세가 몇 경기씩 쭉 이어가는 흐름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옥스포드의 경기력을 전혀 무시할 수 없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때문에 이번 경기, 어, 프레스턴의 승리를 가져가면서 무승부까지 받쳐서 가시거나 아니면은 옥스포드의 승리까지 가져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경기 셰필드 웬즈데이 대 밀월. 셰필드 웬즈데이는 직전 경기에서 더비 카운티에게 사 대 이로 승리하면서 홈에서 연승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들에서 많은 골을 기록하면서 득점력이 굉장히 좋지만 많은 실점을 기록하면서 수비 불안을 노출하고 있긴 합니다. 어, 다만 상대팀 밀월이 직전 경기에서 옥스포드에게 영 대 일로 패배하면서 직전 세 경기에서 승리가 없고 최근 경기들에서 득점률이 아주 심각하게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번 원정에서 셰필드 웬즈데이에게 승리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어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또 원정 직전 열 경기에서 단 일 승밖에 기록하지 못하면서 원정 경기 기복까지 보이고 있는 현 상황에서 득점력에서도 어려움을 겪고 있고 그렇다고 실점이 줄어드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셰필드 웬즈데이의 승리만 가져가도 충분해 보이는 경기입니다. 어, 다만 두 팀 상대 전적을 봤을 때 셰필드 웬즈데이가 밀월을 상대한 직전 다섯 경기에서 단 일 승밖에 기록하지 못하면서 상대적으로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밀월이 최근 원정에서 승리가 없다곤 하나 상대적 강팀들과도 무승부를 많이 거두면서 끈덕진 경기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좀 픽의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무승부를 받쳐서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번 경기는 홈팀 셰필드 웬즈데이의 승리만 인정하고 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경기 왓포드 대 셰필드 유나이티드. 왓포드는 직전 경기에서 퀸즈파크에게 삼 대 일로 대패하면서 두 경기 연패에 이어오고 있습니다. 거의 매경기 득점을 하지만 실점도 좀 꾸준히 하는 팀으로 중위권에 있는 팀답게 딱히 뚜렷한 색깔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다만 이상할 정도로 홈에서는 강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셰필드는 리그 일 위에서 삼 위로 내려온 후에 꾸준하게 부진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썬덜랜드에게 이 대 일로 패배하면서 직전 세 경기에서 일 무 이 패 기록하고 있고 그 전 경기들에 비해서 엄청난 경기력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수타, 비니시우스 소자, 락사키, 캠벨 같은 핵심 선수들의 부상으로 전력 누수가 굉장히 심한 상황이기 때문에 부진한 흐름을 이번 원정 경기를 통해서 타파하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또 왓포드가 셰필드를 홈에서 상대한 직전 네 경기에서 실점을 허용하지 않았고 직전 여섯 경기에서 다섯 경기를 무실점으로 마칠 만큼 셰필드에게 상대적으로 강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그 흐름 이번 경기에서도 쭉 이어갈 거라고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그렇다고 왓포드의 승리를 가져가기에는 제가 위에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 이 연패를 하고 있는 왓포드이고 실점률이 굉장히 높은 현재이기 때문에 홈이라고 해도 좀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할 것으로 예상을 해보면서 이번 경기에서 승무패 쓰리픽 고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 경기부터 마지막 십사 번까지 구성되어 있는 이피엘 경기들은 일단 정배 그대로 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만 개인적으로 봤을 때 몇 경기들에서는 분명히 반전의 결과가 나올 만한 상황이 주어질 거기 때문에 그 부분 확실하게 해서 꺽폴 브이아이피 전용 픽으로 커뮤니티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오 년 첫 승무패 기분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 승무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